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어떤 사람이 여행을 떠나면서 종들을 불러 재산을 맡기는 것과 같다. 그는 각자의 능력에 따라 한 사람에게는 5탈렌트, 다른 사람에게는 2탈렌트, 또 다른 사람에게는 1탈렌트를 주고 여행을 떠났다. 5탈렌트를 받은 이는 곧 가서 그 돈을 활용하여 5탈렌트를 더 벌었다. 2탈렌트를 받은 이도 그렇게 하여 2탈렌트를 더 벌었다. 그러나 1탈렌트를 받은 이는 물러가서 땅을 파고 주인의 그 돈을 숨겼다. 오랜 뒤에 종들의 주인이 와서 그들과 셈을 하게 되었다. 5탈렌트를 받은 이가 나아가서 5탈렌트를 더 바치며 주인님, 저에게 5탈렌트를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5탈렌트를 더 벌었습니다. 하고 말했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일렀다. 잘하였다. 착하고 성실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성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너에게 많은 일을 맡기겠다. 와서 네 주인과 함께 기쁨을 나누어라. 2탈렌트를 받은 이도 나아가서 주인님, 저에게 2탈렌트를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2탈렌트를 더 벌었습니다. 하고 말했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일렀다. 잘하였다. 착하고 성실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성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너에게 많은 일을 맡기겠다. 와서 네 주인과 함께 기쁨을 나누어라. 그런데 1탈렌트를 받은 이는 나아가서 이렇게 말했다. 주인님, 저는 주인님께서 모진 분이시어서 심지 않은 데에서 거두시고 뿌리지 않은 데에서 모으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나머지 물러가서 주인님의 탤런트를 땅에 숨겨두었습니다. 보십시오. 주인님의 것을 도로 받으십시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대답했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네가 심지 않은 데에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에서 모으는 줄로 알고 있었다는 말이냐? 그렇다면 네 돈을 대금업자들에게 맡겼어야지. 그리하였으면 내가 돌아왔을 때 네 돈에 이자를 붙여 돌려받았을 것이다. 저자에게서 그 한 탈렌트를 빼앗아 10탈렌트를 가진 이에게 주어라. 누구든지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그리고 저 쓸모없는 종은 바깥 어둠 속으로 내던져 버려라. 거기에서 그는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그 마태복음 25장 13절, 14절에서 30절까지 이 비유는 하늘나라는 이와 같다. 지난주에 그 열 처녀, 다섯은 슬기롭고 다섯은 미련한 처녀들, 기름이 없어서 이제 난리가 난 거죠. 그러니까 성령을 따라서 사는 것이다. 그런데 거기서도 하늘나라는 하늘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는 그럼 하늘나라 어떻게 들어가느냐? 그걸 이제 또 복음을 통해서 얘기해 주시는데요. 그러니까 하늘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마태오복음에서는 하늘나라라고 그러고 다른 복음에서는 하느님 나라라고 그러죠. 우리가 주님의 기도 때 아버지의 나라가 오소서 이 땅에. 그러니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하느님 아드님이세요. 영원한 그 하느님 아버지께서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당신의 아드님을 우리와 같은 인간이 되도록 세상에 보내주신 분입니다. 이 세상에 이분이 이 세상에 와서 뭘 하신다는 거예요? 하느님 나라를 세우는 겁니다. 이 땅에. 그렇습니다. 이 땅은 누구 거예요? 이 창조주 거 아니에요. 우리 전셋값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우리 뭐 하느님이 주인이 이 세상에 우리 보고 방 빼 그러면 나가야 되잖아요. 이 세상의 주인인 하느님, 그 하느님의 질서, 하느님의 원리를 이 세상에 세우려는 것은 당연하다. 죽음이 판치는 이 세상의 원리가 죽음이 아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사는 사회에 벌어지는 일들이 바로 생명을 위한 사회입니까? 끊임없이 인간은 비참하게 죽어갑니다. 범죄로 말미암아서. 그러니까 요즘에는 다 세계 뉴스 한꺼번에 즉시 보지 않습니까? 보니까 다 똑같아요. 보니까 온 세상 안에서 벌어지는 범죄, 전쟁, 큰 전쟁, 작은 전쟁, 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비롯해서 질병으로 애들부터 노인들까지, 또 물, 미세 플라스틱 해가지고 계속 그렇게 먹고 앉아있으니 병이 날 수밖에 없잖아요. 공기, 오염된 공기, 요즘 바이러스 때문에 공기 조금 맑아졌나 봅니다. 그러니까 이 환경이 파괴되면서 우리도 죽음에 내몰리지 않냐. 북극 곰만 죽음에 내몰리는 것이 아니라 또 너무 가난해서 또 자살하는 사람도 늘어납니다. 그런데 하느님께서는 이러한 세상을 원하시는 게 아니다. 생명이 원리인 세상을 원하십니다. 증오와 미움이 아니라 사랑이 원리인 세상을 원하십니다. 폭력과 전쟁이 아니라 평화가 원리인 세상, 억압이 아니라 참다운 자유로 살아가는 세상을 원하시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늘나라고 하느님 나라이고 아버지의 나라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하늘나라에 들어가려는 우리의 기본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또 한 가지 한 수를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5탈렌트, 2탈렌트, 1탈렌트. 그래서 이게 한 탤런트가 어떻게 되더라? 그래서 다시 한번 찾아봤어요. 한 탤런트가 금 30kg, 봤어요? 30kg 금 한꺼번에 우리 본 적이 없어요. 굉장히 무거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1g이 요즘에 금 시세가 얼마인가 인터넷 따져보니까 68,000원이에요. 그러니까 30kg이니까 3만 g, 그러니까 68,000원 곱하기 3만, 그러니까 20억 조금 넘어요. 1탈렌트가 20억 원, 2탈렌트는 40억 원, 50탈렌트는 100억 원. 그러니까 그 뭐 큰 돈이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누가 5탈렌트를 받았나? 이 세상에 5탈렌트 받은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그 돈으로 따져봅시다. 우리나라 100번째 부자면 부자예요, 아니에요? 엄청나게 부자 아닙니까? 근데 그 사람 자기가 아, 내가 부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자기 앞에 한국에서 99명의 부자들이 있고 그 뒤에 자기가 꼬랩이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자기가 부자라고 느끼지 못하면서 그냥 또 그 앞을 향해서 막 뛰어가느라고 정신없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첫 번째 부자는 중국 부자에 비하면 그것도 막 아무것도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인도 부자, 그것도 또 대단한 부자들이에요. 보면 머리도 좋고 해가지고. 또 아시아 부자가 또 미국 부자에 비하면 또 얼마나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돈만 하더라도 그렇고 머리를 봐도 그렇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로 예술가들이 있는데 예술가, 아, 내가 최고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어디 있겠어요? 죽을 때까지 그냥 창작하느라고 그냥 진땀을 흘리면서 고생하는 사람들. 그래서 5탈란트를 받은 사람은 없을 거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문제는 2탈란트와 1탈란트입니다. 그러니까 속된 표현이지만 도킹 객킹 아니겠어요? 뭐 이렇게 큰 돈이면은 그만 불리는 건 금방이잖아요. 근데 2탈란트를 받은 사람은 아주 단순합니다. 그냥 자기가 하던 일에 그냥 최선을 다했어요. 그래서 아무 소리 안 하고 자기가 그 2탈란트를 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2탈란트를 다 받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1탈란트를 받은 사람이에요. 10억이면은 뭐든지 할 수, 20억이면 뭐든지 할 수 있잖아요, 지금. 요즘 같은 때. 근데 이 사람은, 하느님은 모진 분. 왜 나한테 요것뿐이 안 주셨나? 그러니까 이 이야기로 들어갈 게 아니라 오늘 나한테로 돌아와 보자. 왜 하나님 나한테 요런 재능뿐이 안 주셨냐? 왜 하나님은 나한테 요 머리뿐이 안 주셨냐? 왜 하나님 나한테 돈의 운, 행운, 돈 운을 요것뿐이 안 주셨냐? 왜 하나님 나한테 요 건강뿐이 안 주셨냐? 뭐 이러면서 왜 하나님 째째하게 말이야, 그렇게 뿐이 나를 안 만들어놨냐? 아니면 아, 내가 왜 이런 부모한테 태어났냐? 아, 내가 왜 이런 배우자를 만났나? 뭐 이런 식으로 자꾸 운명, 팔자를 자꾸 탓하면서 결국 자기 할 거를 다 못하고 자꾸 분노, 남 탓하면은 그 에너지 다 쏟고 나면 자기가 뭐 하겠어요.
그 얘기하는 것이 아닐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주셨나. 가끔가다 그런 기사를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엄청난 많은 것을 이미 주셨다. 더더구나 우리는 하느님의 아들, 딸이 되게 주셨지 않습니까? 어떻게 죽음을 넘어설 거야? 근데 우리는 죽음을 넘어서는 예수님처럼 우리도 부활한다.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삶을 이미 살기 시작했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 아니에요. 이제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뭐가 무섭겠습니까? 그런데 이 엄청난 것을 받아놓고도 하느님은 모진 분, 그래서 두려운 나머지 온갖 두려움 속에서 오늘도 두렵고 내일도 두렵고 또 그 다음에도 두렵고 항상 두려움 속에서 그 주인님의 탤런트를 땅에 숨겨두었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더 하지 않고 그냥 숨겨놓고 우리 인생을 살면 안 되지 않냐? 저는 이 복음을 지난 목요일 날 환자들 방문하면서 이제 봉성체 하면서 저는 돌아오는 주일 복음을 계속 읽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많으면 그만큼 뭐 10번 이상 또 이제 계속해서 읽고 그러면서 이제 이 복음의 그 맛을 제 깊이 이렇게 느끼고, 그래서 봉성체에 나가는 발걸음 저에게 참 가볍습니다. 근데 이렇게 읽고 나니까 제가 정말 행복한 사람이라는 걸 알았어요. 우리 본당 교우들이 바로 이 두 탤런트를 받은 사람처럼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냐. 이렇게 돌아보면 또 이 사람 또 1년 넘었으니까 대충은 알잖아요. 성당이 크지도 않으니까. 사람들을 보니까 정말 두 탤런트를 받은, 그래서 열심히 해가지고 하느님으로부터 정말 잘했다. 응? 착하고 성실한 종아, 작은 일에 성실했으니 이제 너에게 많은 일을 맡기겠다. 자, 와서 나와 함께 기쁨을 나누어라 하는 그러한 주님의 칭찬과 초대 속에 살아가는 우리 교우들의 모습이 자꾸 눈에 띄는 거예요. 오셨습니까? 주일날 뭐 <laughs> 내가 무슨 장사하는 사람입니까? 서비스업에 오셨으니까 내가 환영하는 그러한 식으로 내가 여러분을 보는 게 아니라, 이분들을 내가 알아가면서 보니까 정말 이 두 탤런트를 받은 사람처럼 정말 충실하고 착한 종이로구나. 이 사람들은 정말 주님으로부터 함께 내 기쁨을 함께 나누자. 주인 하느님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사람들이로구나. 그래서 저 자신을 바라보면서 나는 어떻게 보면 정말 한 탤런트를 받은 사람처럼 불평하고 뭐 누구 탓하고 뭐 이러면서 지내는 그런 유혹을 많이 받는 사람으로서 이 복음 말씀이 여러분 안에서 이렇게 살아있는 것을 보고 제가 다시 한번 이 복음 말씀이 저에게 깊이 다가오고, 그러면서 저도 여러분과 함께 지내는 이 시간들이 정말 지금 너무나 기쁘구나. 주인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여러분과 함께 사는 저도 참 기쁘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